안녕하세요. 여러분의 새로운 시작을 도와드리는 희망도우미입니다. 오늘은 개인회생 변호사 선임에 대해 자세히 알려드리겠습니다. 변호사 선임 꼭 필요할까요? 비용이 부담될 것 같은데 많은 분들이 이런 고민을 하십니다. 개인회생은 법원에 제출하는 모든 서류와 변제계획안을 꼼꼼히 검토해야 합니다. 예를 들어 월급 외 수당이나 상여금을 받으시는 분들, 이런 경우 변제계획안 작성이 생각보다 복잡합니다. 또 개인사업을 하시거나 부동산이 있으신 분들, 전문가의 도움 없이는 실수하기 쉽습니다. 실제로 개인회생 신청 후 기각되는 대부분의 사례가 이런 부분들을 제대로 반영하지 못했기 때문입니다. 지금 고민만 하고 계신가요? 먼저 상담을 받아보세요. 첫 상담은 완전 무료입니다. 성공했을 때 비용을 내는 성과보수제로 운영됩니다. 상담만으로도 개인회생이 가능한지, 얼마나 갚아야 하는지 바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. 전문 변호사가 직접 상담해드립니다. 지금 바로 연락주세요. 법률사무소 전화상담 공오공삼 육구팔이 일공공공, 카카오톡 상담 희망도우미.